시간 진짜 미쳤다.
경주 도착. 그래도 우리 경주 좀 몇 번 왔다. 한 네 번째 됐을걸. 안녕하세요. 예. 아, 아니요, 괜찮습니다. 예.
햇빛 없는 대로 되죠.
햇빛 없는데? 햇빛 없는 데가 없는데?
아, 그럼 일단 거기 대자.
전신이 다 햇빛이네. 근데 일단은 선크림부터 발라야 된다, 이거.
여보! 잠깐만.
이건 뭔데?
이거 모기. 뒤로. 됐어. 와, 이 날씨에 불국사에 오다니.
아, 진짜 좋다.
응.
근데 나 아직 불국사는 처음 와봐서 한 번 와보고 싶었어.
응. 무료 입장이다. 여보야, 어차피. 응.
한성길?
와, 불국사. 들어갑니다. 불국사로.
어?
안내 지도판 좀 보자. 저기. 엄청 크네? 큰일이네. <laughs> 여보.
아, 보자, 한번 보자.
불국사가 굉장히 크구나.
그지. 다 볼 수는 없잖아.
지금 우리가 현재 위치라고 돼 있잖아.
응, 응, 있잖아.
그러면 여기 가는 방향으로 가볼까?
어, 저 맛있는 저 꿀물인가 나. 저게 진짜 그 리얼 그거 자연물임.
꼴탕가? 꼴탕가 이가.
1급수.
토함산 옥로수래. 먹는 거 아니잖아.
이 먹는 물 아이가?
몰라?
이 먹는 물이다. 그러니까 이 컵이 있지.
손 씻는 게 아니고 먹는 물이구나.
먹는 물이지.
먹어봐.
이런 데 오면 이런 물도 물 줘야 된다. 나부터.
어. 다보탑 바로 옆에 있네.
어, 이거 맞네, 이게.
아, 맞네.
석가탑 맞네.
석가여래, 다보여래 이렇게.
음.
됐어? 진짜 덥다.
아, 진짜 너무 높다.
땀나지 너.
어, 땀 흐른다. 와.
물 줄까?
아니, 괜찮아.
아. 실내 촬영 금지다 여기는.
어. 봐봐.
근데 진짜 여보야.
진짜 덥다.
덥기도 덥고 연등 접수할까?
어, 한번 해보자.
응.
아니, 뭐 안 하는 것보단 낫지 않겠나? 우리 가족들. 우리 엄마도 오면 이런 거 한다.
응.
그다음.
예. 마당에 저기 하얀 등 제외하시고요.
네.
요거 등 표 없는 등에다가 다시면 되세요.
하얀 거 제외하고.
아, 하얀 등 제외하고?
제외하고 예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, 저기 사다리 이용하시면 되고요.
네.
네.
네. 하얀 등 제외하고 달면 된다고 했지.
응.
어디 달고 싶어?
어디 달아볼까? 어, 자기 무슨 색깔이 괜찮은 것 같은데. 어디 달아볼까?
나는 요 색깔도 괜찮아.
뭐, 분홍색?
어, 어.
빨간색? 오케이, 열정적인 빨간색.
아니면 핑크. 아, 그래. 열정적인 빨간색으로 하자.
오케이.
잘 달았네. 이쁘게 달았네. 아, 더워.
와, 지금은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 도는데 내가 봤을 때 제대로 돌려면 한 1시간 반 정도 노래 소요될 것 같아요.
응.
시간을 조금 여기서 보내려고 왔는데, 이제 우리는 그 엑스포?
응.
그쪽으로 가가지고 또 그 호러 공포 체험, 그걸 하러 갈 겁니다.
저희 호러? 호러? 응.
빠빠.